어렵고 복잡한 뉴스를 쉽고 재밌게 만나는 알고팡 보고팡 팡팡뉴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제주투데이의 조수진 기자와 함께 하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선거에 관련된 내용인 것 같네요. 사표 만드는 선거제도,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난주에 대통령 선거가 끝이 나면서 이제 본격적인 지방선거 시즌이 시작이 됐습니다. 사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같은 경우에는 그 대선에 집중하기 위해서 각자 그 지방선거 운동 금지령을 내렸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지방선거가 대선에 비해서 관심이 낮은데 이번엔 더욱더 그런 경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론 대통령을 뽑는 선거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제주도민의 일상에 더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선택을 하는 건 아무래도 도지사나 도의원, 교육위원이나 교육감을 뽑는 선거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지방선거에 대한 관심을 좀 더 그 가져달라는 그런 바람에 첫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번 지방선거가 대선이 불과 몇 달 지나지 않고 치르는 거라서 대선이 지방선거 결과에 영향을 많이 줄 수밖에 없을 텐데요. 우리 유권자분들의 판단력을 얼른 지방선거로 집중시켜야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특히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는 좀 주목할 만한 점이 있었는데 사표나 또 무효표가 많았다는 겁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과 이재명 후보 간의 그 표 차이보다 이 사표나 무효표가 더 많았다는 건데요. 사표, 죽은 표라는 뜻이죠. 우리나라 국민이 일정한 나이가 되면 가지게 되는 그 소중한 투표권이 행사되지 못하고 버려지게 된다는 겁니다. 시간을 내서 다들 이제 투표장에 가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 줄 것 같다는 그 믿음이 가는 사람들한테 지지를 보내는 그런 투표를 하는데 그런 정성이 쓸모없게 된다. 이거 말만 들어도 좀 속상한 일입니다. 근데 이렇게 사표가 많다는 건 민심이 제대로 반영되지 못한다는 걸 뜻하기도 하는데요. 사표를 줄이기 위해서 깊은 고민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네, 상대적으로 지지율이 낮은 군소정당에 투표한 경우도 당선자에게 투표하지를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죽은 표가 됩니다. 사실 소신투표라는 말이 요즘 더 맞는 표현인 것 같고요.
예, 특히 이번 대선에서 더욱더 많이 쓰였는데요. 어떤 특정 후보가 싫어서 그 상대 후보를 찍는 그런 투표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표가 사표가 된다 하더라도 내가 정말 지지하는 투표를 하겠다는 게 그 소신 투표죠. 이, 그런데 이 사표는 사회적으로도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저쪽이 싫어서 하는 투표. 그 이런 투표는 군소정당에 대한 지지율을 떨어뜨리게 되는데요. 정당에게 있어서 동력은 지지율인데 안 그래도 규모가 작아서 거대 정당들과 비교해 재정적으로나 또 인력적으로나 좀 어려운 군소정당들의 활동이 더욱 침체하게 되고 또 이런 정당 활동이 침체가 될수록 국민들의 지지는 더욱더 낮아지는 이런 악순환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네, 기자님, 그런데 일부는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정당 활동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작은 정당이라면 과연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할까 하는 이런 의문들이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정당 활동을 하기 어려운 정, 어려울 정도로 작은 정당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우리 사회에 필요합니다. 정당은 쉽게 말해서 그 각자가 대한민국을 위해 그리고 국민을 위해 어떤 정치를 펼치겠다 하는 하나의 목적을 가지고 모인 집단이거든요. 그런데 단 두 개의 정당이 사천만 명이 넘는 유권자가 원하는 정치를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소외되고 배제되는 국민들이 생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후보가 부동산 세금을 대폭 완화해주겠다는 공약을 한다고 하면요. 물론 아파트나 건물, 건물을 가진 건물주들은 이 공약을 반가워하겠죠. 그런데 아파트 값이 오르고 임대료가 오르면 어떤 사람들이 힘들어질까요? 바로 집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네.
그런 분들은 공공주택을 더 지어준다거나 주거 문제를 해결해주겠다는 그런 공약을 하는 정치인을 원할 겁니다. 부동산 문제는 사실 덜 심각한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한 번 사고가 나면 돌이킬 수 없는 핵발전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요. 십일 년 전에 일본 후쿠시마에서 그 사고가 났었죠. 우리나라도 이제 근처에서 봐서 그 위험이나 그 심각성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 계신데요. 만약 두 개의 정당 모두가 핵발전 시설을 유지해야 한다는 공약을 냈다면 그러면 핵발전에 반대하는 유권자는 누구를 선택해야 할까요? 선택지가 아예 사라지게 되는 거죠.
다양한 국민의 뜻을 반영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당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사표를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요?
네, 사실 사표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선거제도가 있는 모든 나라에서 거의 다 하는 고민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럽 국가들은 이미 여러 가지 제도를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연동형 비례대표제입니다. 정당 지지율에 맞게 맞춰서 의석수를 배분하자는 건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국회의원 의석수가 삼백 석인데 비례정당 의석이 마흔일곱 석뿐입니다. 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하려면은 우선 의석수 자체를 좀 늘려야 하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근데 이 비례대표 비중을 늘리면은 거대 정당 같은 경우에는 의석수를 좀 뺏길 수도 있는 거라서 자기네 밥그릇을 뺏길 수도 있는 문제라서 쉽게 동의하지 못할 겁니다. 그 일단 이 우리나라에서 논의 중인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좀 국회의원 선거에 관련된 거라서 다음 기회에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네.
곧 다가올 지방선거에서 사표를 만들지 않는 선거제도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제 시민사회단체와 진보정당으로 구성된 정치개혁 제주행동이 기자회견을 열고 몇 가지 제도를 언급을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결선투표제라는 게 있습니다.
네, 도지사 선거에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라고 요구했죠.
예, 그렇습니다. 이 결선투표제라는 걸 간략히 좀 설명을 드리자면 어떤 선거에서 일정 득표율 이상을 얻는 후보가 없을 경우에 득표수 순으로 상위 후보 몇몇만을 대상으로 다시 이 차 투표를 실시해서 당선자를 다시 뽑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정 득표율이 오십 퍼센트라고 하고 이 차 선거 후보 수가 세 명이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일 차 첫 선거에서 일 위 후보가 과반수 득표를 하지 못했을 경우 삼 위 후보까지 그 세 명만을 대상으로 다시 이 차 선거를 치르, 치르는 겁니다.
만약 이번 대선에서 그저 이번 대선을 예로 들어보자면 윤석열 당선자의 투표율이 사십팔 점 오육 퍼센트였거든요.
네.
과반수가 되지 않았죠. 그래서 결선 투표제를 만약에 도입하게 된다면은 일 위 후보와 이 위, 삼 위 후보만을 놓고 다시 이 차 선거를 실시해야 합니다.
이 차 투표를 해서라도 보다 많은 국민, 도민이 원하는 후보를 선출하자는 취지의 제도군요. 앞서 말한 단체에서 도의원 선거에서 석패율 제도를 도입하자고도 주장을 했는데 이 석패율 제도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죠.
예, 요 석패율이라는 거는 어떤 경기나 경쟁에서 약간의 점수 차이로 아깝게 진 비율을 말하는데요. 선거와 관련해서는 그 지역구에서 떨어진 후보자의 득표수를 그 지역구 당선자의 득표수로 나눈 비율을 말합니다. 그 이 수치가 높을수록 아깝게 떨어졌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석패율 제도라는 건 지역구 후보에서 낙선한 후보들 중에서 석패율이 높은 순, 그러니까 아깝게 떨어지는 후보 순으로 비례대표로 당선시키자는 건데요. 아깝게 떨어진 후보에게 의석을 주자는 겁니다. 어제 정치개혁 제주행동은 이번에 선거구 획정 내용을 담은 제주특별법 개정안이 지금 국회에서 논의 중인데 이 결선투표제와 석패율제도 그리고 도의원 선거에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더불어민주당에게 촉구를 했습니다.
네, 사표를 줄이고 다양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할 필요성이 있다는데 모두가 동의를 하실 텐데요. 언급하신 결선투표제나 석패율 제도, 연동형 비례대표제 등이 대안으로 충분히 고려할 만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키워드 만나봅니다. 역사의 감옥, 사삼 관련 소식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감옥, 죄인을 가두어 두는 곳이죠. 우리나라 역사 중에 분명히 죄가 존재하고 피해자가 존재하는데 가해자가 없는 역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주 사삼인데요. 국가폭력에 의해서 삼만 명에 가까운 희생자가 발생했다고 하지만 이를 책임지는 주체는 정작 없습니다. 대통령까지 사과를 했는데 학살의 책임자를 처벌하겠다는 말은 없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그 책임자 중 한 명이 감옥에 갇히게 됐습니다. 물론 실제 상황이 아니라 퍼포먼스이긴 했지만 지난주 목요일에 사삼 관련 단체와 시민사회 단체 열여섯 곳이 박진경 추도비에 철창을 씌웠습니다.
그러니까 이 추도비에 감옥을 연상케 하는 어떤 조형물을 씌웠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조형물의 이름이 바로 역사의 감옥인데요. 감옥에 갇힌 박진경 대령, 대령은 사삼 때 제주도민 삼십만 모두를 희생시켜도 무방하다면서 무차별적인 강경 진압작전을 지휘했던 책임자입니다. 그런데 이 인물에게 지금까지 정부가 어떤 모습을 보였느냐? 처벌을 하지 못할지언정 국립서울현충원에 묘비를 안장했고요. 심지어 제주에는 추도비까지 세워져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의 공분을 좀 사고 있는 상황인데요. 제주 사삼처럼 국가폭력으로 많은 국민이 희생당한 다른 나라의 역사가 있는데 이걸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엘살바도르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엘모소테라는 마을에서 정부군이 민간인 천여 명을 학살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 학살 사건의 주범인 그 군부대를 지휘했던 지휘관들은 살인과 고문 혐의로 기소가 이루어졌습니다.
또 영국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북아일랜드 대리에서 영국군이 무장을 하지 않은 시위대를 상대로 총격을 가해서 열네 명이 숨진 피해 일요일이라는 사건이 있는데요. 이 시위 진압에 참여한 공수부대원이 또 기소가 됐습니다.
네, 엘살바도르와 영국에서는 책임자급에 있던 인물들에게 법적인 조치를 취했네요. 그런데 이번에 설치된 이 역사의 감옥이 곧 철거될 가능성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제주도 보훈청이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에 따라서 정당한 사유 없이 불법 지장물을 설치했다는 취지에서 이 시설물을 철거하라는 원상복구 명령을 내리겠다고 밝혔는데요. 만약 자진 철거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행정 대집행까지 고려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감옥을 설치한 단체들은 자진 철거할 생각이 전혀 없다고 단호한 입장을 보이고 있고요. 그 이번 이제 뉴스를 마무리하면서 조형물에 붙어있는 글귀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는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우고자 이자의 추모비를 철창에 가둔다. 그러므로 이것은 이자에 대한 단죄이자 불의로 굴절된 역사의 청산이다. 국사, 아, 국가가 단죄하지 않으니까 시민들이 대신 나서는 게 지금 우리 사회 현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국가폭력을 자행했던 책임자에 대한 처벌은 언제쯤이면 이루어질까요? 이건 사삼의 남은 과제이기도 합니다.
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